내 이름은 이쥬인시게오.
불쑥 찾아와서 미안.
엠마, 무고한 자를 해치는 악인을 처단하는 고문 소믈리에다. 이날 엠마가 내 사무소에 찾아왔다.
공조스님, 이 사람이에요.
엠마는 한 여성을 함께 데려왔다.
법으로 심판할 수 없는 악인을 처단해 주신다고 들었습니다.
얼굴에 난 상처는 칼에 의한 것으로 보였다. 허비가 심하게 찢어져 있어 다툰 흔적인가. 의뢰 내용에 따라 다릅니다만 죽어 마땅한 저에게 마땅한 심판을 내리는 건 사실입니다.
제겐 사랑스러운 딸이 있었어요.
그러자 스님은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눈물을 떨궜다.
제 딸의 내장을 통째로 뜯어간 악귀를 염라대왕 곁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리곤 쥐어짜는 듯한 목소리로 사정을 설명하기 시작했다. 그녀의 숙명은 공조, 요코하마의 유서 깊은 절의 주지였다.
삼십 년째 매일 다니고 있어요. 훌륭하십니다. 이곳은 부처님이 계신 곳, 제가 쭉 지켜나가겠습니다.
그녀는 조상대대로 이어진 절을 물려받았다. 요코하마는 도쿄와 인접한 대도시인 만큼 땅을 탐내는 자도 많았다.
땅을 넘겨달란 말씀입니까?
예, 지금 땅값이 천정부지로 솟지 않았습니까? 이곳에 저고층 빌딩을 지으면 중국 부자들도 득다같이 달려들을...
죄송하지만 이 절에는 부처님이 머물고 계십니다. 속세의 재보에 눈이 멀어 절을 파는 건 부처님의 가르침에 어긋납니다.
젊은 나이임에도 주지로서 절을 지켜왔다. 그녀는 절의 주지이자
엄마, 다녀왔습니다.
안주, 절에서는 공조스님이라고 부르렴.
네, 저도 같이 경 읊을래요.
외동딸 안주의 어머니였다. 안주씨는 병으로 타계한 남편이 남기고 간 보물이었다.
아빠 성묘하러 가자.
네. 나무아미타불.
여보, 안주는 잘 크고 있어.
남편 또한 이 절을 지켜봐주고 있었다. 여름이 되면 절에서는 축제가 열렸다. 매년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절을 지켜주시는 분들께 이 정도는 당연하지요.
그렇다 보니 축제를 통솔하는 요코하마 야쿠자와도 인연이 있었다.
성인도 여름 축제에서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
좋은 인연이 있다면 얼마든지요.
멋진 남자에겐 포장마차 오징어가 딱이지. 두 종류가 어울리는 인간은 듣도 보도 못했는데요. 개성 넘치는 야쿠자들은 축제 치안을 유지하는 역할을 했다.
어릴 때부터 봐왔지만 정말 멋진 나무네요.
그쵸? 저도 이 나무를 보며 힘을 얻는답니다.
이 나무는 절이 건립될 때부터 존재해온 신목이었다.
아저씨, 새 부적을 만들었어요.
부러진 나뭇가지로 만들었답니다.
오, 신목으로 만든 부적이라 신통과 신비와 초월적인 힘과 마력이 느껴지는군.
다 똑같은 말 아닙니까? 그리고 웬 마력?
여러분께 밝은 미래가 있기를.
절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줘요.
의뢰인은 절의 역사를 착실히 이어받았다. 그런데 며칠 전 두 사람의 일상에 먹구름이 끼었다.
안주! 얘가 어딜 간 거람?
안주씨가 방에서 사라진 것이다. 의뢰인은 책상에 놓인 한 통의 편지를 발견했다.
이건...
편지는 틀림없는 딸의 필체로 쓰여 있었다.
창고 청소하고 올게. 안주.
절의 가장 깊은 곳에는 커다란 창고가 있었는데 그 안에는 문화적 가치가 있는 불상이 보관돼 있었다. 인주 같은 어린아이가 다루기에는 너무나 귀한 물건이었다.
얘가 웬일로 청소를 다 하지? 그래도 부처님께 흠집이 나면 안 되니까.
의뢰인이 창고문을 연 순간
아, 안주!
의자에 묶인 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그 옆에는 한 남자가 서 있었다.
스님이 더 현명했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요. 좋은 창고군요. 조용하니 누가 올 일도 없고 감시하기엔 딱이에요.
토지 매매를 요구하던 중국인 부동산 업자였다.
딸을 풀어줘요. 경찰에 신고하겠어요.
남자는 마치 독백하듯 말했다.
이 입지 좋은 곳에 고작 낡아 빠진 절이라니 땅이 아깝군요. 난 이 땅을 손에 넣어 초고층 빌딩을 지을 겁니다. 중국 부자들이 몰려오면 일본에도 큰 이득이 될 겁니다.
그건 아무래도 좋으니 딸을 돌려줘요.
예, 예, 바로 돌려드리죠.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토지를 제게 넘기시죠. 그렇게 하면 따님은 무사히 돌려드리겠습니다.
남자가 추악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저는 이 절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부처님께 맹세했습니다. 당신 같은 악당에겐 절대 넘겨줄 수 없습니다.
의뢰인은 남자를 날카롭게 노려보았다.
이거 참, 본인 입장을 이해하지 못한 모양이군요.
그, 그건...
남자가 품에서 칼을 꺼내는가 싶더니 딸의 손가락 하나를 절단하는 게 아닌가. 그때 의뢰인은 깨달았다.
아, 안주!
이 남자는 제정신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 정도 가지고 호들갑 떨긴. 역사적으로 땅 때문에 사람이 죽는 일은 늘 있어 왔습니다. 하긴 당신 같은 멍청이가 알 리가 없지.
딸의 목숨이 걸린 일이었다.
알았어요. 토지를 넘길 테니 제발 내 딸에게 손대지 말아줘요.
의뢰인에겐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이제야 제 뜻을 알아주시는군요. 바로 토지 매매 절차를 밟도록 하죠.
의뢰인은 부동산 거래에 필요한 서류를 모았다.
인감증명서는 주민센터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남자에겐 법무사도 딸려 있었다.
필요한 서류는 여기 다 적어놨습니다. 어떤 짓 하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이걸 보시죠.
남자는 이상하리만치 용의주도했다.
주민센터로 가는 길이 전부 찍혀있죠. 카메라를 벗어난다면 딸의 목숨은 없습니다.
벌써 여러 대의 씨씨티비를 설치해 두었던 것이다. 길은 물론 사원까지 감시망에 포함되어 있었다.
도망칠 길이 없어.
놈들은 거액의 돈을 쏟아부어가면서까지 토지를 얻고자 했다. 법적으로는 빈틈이 전혀 없었다.
필요한 서류는 모두 갖춰졌습니다.
좋습니다.
의뢰인은 며칠에 걸쳐 서류를 구비했다.
지키겠다고 맹세했는데 부처님, 죄송합니다.
대대손손 지켜온 소중한 땅을 빼앗기게 되었지만 딸의 생명에 비할 바는 아니었다.
역시 어머니는 위대하시군요.
엄마, 손가락이 아파. 살려줘.
그때 딸은 다른 장소로 옮겨져 있었다.
제발 내 딸을...
앞으로 이 주 동안은 평소처럼 저를 관리해 주십시오.
토지 구매자를 설득할 시간이 필요했을 것이다.
이 약속 꼭 지키십시오.
의뢰인은 거절할 수 없었다. 그리고 의뢰인은
운명의 사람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평소처럼 주주일을 계속했다. 남자는 매일 딸의 영상을 보여주었다.
엄마, 보고 싶어.
안주,
그리고 약속 당일
여기군.
의뢰인은 딸을 돌려받기 위해 버려진 창고로 향했다. 창고 안에는 그 부동산 업자가 있었다.
토지를 양도해 주셔서 감사.
내 딸 어딨어요?
에, 성질도 급하셔라. 따님이라면 스님 발밑에 있지 않습니까?
의뢰인 발밑에는 마대가 놓여 있었다.
어?
의뢰인은 불길한 예감을 느끼며 자루를 열었다.
아니, 말도 안 돼. 안 돼!
자루에서 나온 것은
안주, 안주!
차갑게 식은 딸의 시체였다.
왜, 대체 왜?
갑자기 실종되면 의심을 사기 쉬우니 계약이 끝날 때까지 시간을 벌었습니다. 당신이 본 영상은 에이아이로 만든 가짜였습니다. 거금을 주고 기술자를 고용해서 만들었죠.
남자는 또 거금을 들여 의뢰인을 감쪽같이 속인 것이다. 눈앞이 새빨갛게 물들었다.
감히, 감히 내 딸을!
의뢰인은 분노를 못 이겨 남자에게 달려들었다. 그러자 옆에 있던 마피아가 칼을 꺼내 들고는
접자득이지.
의뢰인의 몸을 난도질했다.
이게 다 사회에 이런 일이라고 그렇게 순순히 땅을 내놨어야지. 고향을 배신하고 선조의 땅을 팔아 거금을 얻는다. 중국에서도 고찰 있는 일입니다.
그리 말하며 남자가 권총을 쥐었다. 다음 순간 탄환이 의뢰인의 가슴을 꿰뚫었다.
말했지 않습니까? 땅 때문에 사람 한두 명 죽는 것쯤은 예산일이라고.
고통과 충격으로 의뢰인은 의식을 잃었다. 그로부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의뢰인은 물에 빠진 것처럼 숨막히는 고통을 느끼며 정신을 차렸다. 죽어라 위로 헤엄치자 바다 한가운데였고
맙소사, 여기...
사방은 어둠에 둘러싸여 있었다. 그때 멀어져가는 한 척의 배가 눈에 들어왔다.
내가 죽은 줄 알고 바다에 버렸구나. 증거를 없애려고.
바다는 시체를 버리기에 안성만춤인 장소다. 가슴에서는 아직 희미한 고통이 느껴졌다.
이건
의뢰인은 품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법이 안에서 나온 것은 나무로 만든 부유적이었다.
신목이시여, 저를 지켜주셨군요.
의뢰인은 이것을 우연이라고 여기지 않았다. 그때 수면 위에 떠있는 무언가가 눈에 들어왔다.
아, 안주.
의뢰인과 함께 바다에 버려진 딸의 시체였다. 사망 후 시간이 경과되면
어떻게 이런 끔찍한 짓을.
시체 안에 가스가 차면서 부풀어 오른다. 의뢰인은 딸의 몸 위에 손을 얹었다.
안주, 힘을 빌려다오. 꼭 살아서 네 원수를 갚을게.
딸의 시체를 부표로 이용한 것이다. 그 집념이 행운을 불렀는지.
뭐지? 스님인가? 빨리 구해야 돼!
뱃사람들에게 발견되면서 의뢰인은 목숨을 건졌다. 그 후 의뢰인은 병원으로 옮겨졌다.
무슨 일이 있었기에?
목숨은 건졌지만 상처가 심해 혼수 상태에 빠져 있었다. 의뢰인이 의식을 되찾은 것은 그로부터 열흘 뒤였다.
어, 부처님께서 부르고 계셔.
머릿속이 혼탁한 와중에도 그 생각이 머리를 스쳐 지나갔다. 승려의 본능일까? 의뢰인은 법의를 걸친 뒤 만신창이가 된 몸을 이끌고 병원을 나섰다. 그곳이 어디인지조차 알 수 없었지만
큰일이 나기 전에 어서 돌아가야 해.
의뢰인은 비를 맞으며 절로 걸음을 옮겼다. 같은 시각 절 앞에는 두 명의 남자가 서 있었다.
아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저도 모르겠는데요.
절을 허물고 아파트를 세워 집합주택을 만든다더군.
아파트나 집합주택이나 그게 그거지만 어쨌든 수상하네요. 카미시로 구미의 이치고 린타로와 아키 나오하라였다.
이 부적을 주신 건 공조 스님이야. 그런 분이 절을 매각했다니 말도 안 돼.
그러고 보니 최근에 스님을 못 뵈었죠. 무슨 일이 생긴 게 틀림없어요. 카미시로 구미는 요코하마 주민들의 두터운 신뢰를 받고 있었다.
중국인 같은 사람이 몇 번 왔었어요. 맞아요. 부동산 업자인가 뭐 그렇다던데요.
그들은 주민들로부터 정보를 입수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미 때는 늦었다.
빌어먹을.
그날부터 철거 작업이 시작된 것이다.
천천히 해. 안전이 제일이야. 평범한 업자가 온 걸 보면 서류상으로는 문제가 없는 모양인데 공조 스님은 진심으로 이곳을 사랑했어.
여름 축제가 벌써 기대되네요.
스님이 중국인한테 땅을 팔 리가 없어.
이치고는 마음을 굳히고 절 안으로 들어갔다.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 돼. 방법을 강구해보자.
그때였다.
전기톱 준비됐어?
매듭부터 잘라! 업자가 신목을 벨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 모습을 이치고는 본능적으로 외쳤다.
빼면 안 돼!
그때였다.
어, 안 돼!
작업원의 손이 미끄러지며 비계가 무너졌다.
위험해!
그것을 본 이치고가 맹렬히 돌진했다. 그리고
으아!
떨어지는 자재에 깔리고 말았다.
뭐, 뭐지? 저, 죽은 거 아니야? <laughs> 대형 사고 쳤군 그래.
이치고가 자리에서 일어서며 말했다.
이 상처 보이지? 당신들 하마터면 사람 죽일 뻔했어. 치명적인 실수를 했으니 공사는 일시중지야.
어떡하지? 본사에 연락해야.
아이고 나 정말 큰일이고 대형 사고고 심각한 사태야.
이치고는 부상을 들먹여 공사를 강제로 연기시켰다. 한편 이날 의뢰인은 번화가에 쓰러져 있었다.
<laughs> 세상에 상처가...
그때 엠마가 나타났다.
스님, 그 눈은 혹시 소중한 사람을 잃었나요? 어, 어떻게 그걸... 나도 비슷한 일을 겪었어요. 그래서 알 수 있죠.
엠마가 가진 신비로운 분위기에 의뢰인은 자초지종을 털어놓았다.
사랑하는 딸을 잃었어요. 정말 유감이에요. 이렇게 만난 것도 운명이겠죠. 내가 사람을 소개해줄게요. 악인에겐 염라대왕보다 무서운 사람을.
이리하여 내 사무소를 찾아오게 된 것이다.
부처님께 귀의한 몸으로서 그동안 타인의 불행이나 파멸을 바란 적이 없었습니다. 그치만 이번만큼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기고 악인으로 전락할 각오가 돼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부처님과 주민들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놈들은 아파트를 짓겠다는 이유로 제 딸을 살해했습니다. 놈들은 악귀입니다. 악귀는 마땅히 지옥에 떨어져야 합니다.
부처님에게 귀의한 자가 타인의 죽음을 바라는 모순.
옳지 않다는 건 알지만 도저히 용서가 안 됩니다.
그 분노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조차 할 수 없었다. 알겠습니다. 범인은 자신의 어리석은 행동을 가슴 깊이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선생님만 믿겠습니다.
억울한 자의 한을 거두고 악인에게 철퇴를 내리는 것, 그것이 고문 소믈리에의 사명입니다. 한편 그 무렵
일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제 요코하마 땅을 마구 사들여서 중국인의 땅으로 만듭시다.
놈은 거금을 들여 본국에서 킬러 머피를 데려왔다. 살인이라면 내게 맡겨주시오. 돈은 그들을 더욱 검게 물들였다. 그리고 이 의뢰는 예상을 뛰어넘은 사태를 일으키게 된다.
같이 저 세상으로 가자고!
이치고 이치고 린타로와의 사투로 둘 다 큰 상처를 입고 마는데.
휴먼버그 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시길.